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유튜브 하는 김용숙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를 해드릴 내용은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애정하시는 미스트롯의 일곱 남자에 대해서 오늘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 정보는 다름 아닌 그들이 23일, 제가 오늘 녹화를, 금요일날 녹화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23일 토요일에 이 미스터 트롯의 일곱 남자들이 출연하는 예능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예능 프로그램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림으로써 그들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그들을 또 볼 수 있도록 미리 제가 프로그램 예고를 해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예능 매니아입니다. 예능 매니아이기 때문에 제가 예능에 대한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정보를 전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청과 더불어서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눌러서 저와 계속 저의 프로그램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예능을 좋아하는 이유는 예능을 봄으로써 저는 젊은 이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제가 나이 먹은 꼰대 노릇 하기 싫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이랬어. 너희들은 왜 이래? 그리고 옛날 거를 고집하면서 지금 이 시대에서 벌어지고 있는 정보에 뒤처짐으로 인해서 자꾸 옛날 얘기만 끄집어내는, 저는 그런 꼰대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젊은이들하고 원만하게 소통하는 소통 꼰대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능을 반드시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능은 젊은이들 중심으로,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그런 것 중심으로 방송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우리 지금 현대 문화 트렌드, 문화 흐름을 예능에서는 가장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연예인들 얘기도 있고, 음식 얘기도 있고, 여행 얘기도 있고, 그들의 애환도 있고, 예능이 다큐멘터리이기 때문에 옛날처럼 무슨 유머 1번지나 이렇게처럼 웃기고 억지로 웃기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예능에는 토탈 우리 생활 문화가 거기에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면은 뭐 연예인들 얼굴도 모르겠고 낯설고 어설프고 그러니까 보면 지루하니까 안 보게 돼요. 근데 자꾸 보다 보면은 그 연예인들에 대한 관심도 좀 생기고 그래서 재미가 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능 프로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젊은이 공부를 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젊은이 공부를 하는데 그들의 문화, 의식, 생각, 혼자 살면서 밥은 어떻게 해먹고 사는지, 그들의 생활 패턴, 이런 것들을 읽음으로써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을 이해함으로써 우리가 세대 간의 커뮤니케이션, 대화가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능을 본다고 제 주변이나 저희 남편까지도 그 시시닥거리는 걸 뭘 그렇게 열심히 들여다보냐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말씀드린 내용 때문에 예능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예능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 이 미스터 트롯의 일곱 남자를 통해서 예능에 좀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저는 사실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제가 이제 자막을 이 문제는 좀 달아드리겠습니다. 내일, 오늘 제가 녹화를 하기 때문에 내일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토요일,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시는 토요일 23일에 여러분들이 애정하고 사랑하시는 이 일곱 남자들이 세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합니다. 여러분 바쁘시겠죠? 그런데 시간이 겹치지 않고 차근차근 보시면 다 챙겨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23일 저녁 6시, 6시에는 KBS에서 하는 6시 5분 정도 되겠군요. KBS에서 채널 7에서 하는 불후의 명곡. 여기 불후의 명곡은 우리 어머니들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은 뭐 제가 힘주어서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보실 분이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 또 놓치시고 안 보실 수 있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불후의 명곡에 미스터 트롯의 7남자 중 6남자가 출연을 합니다. 이날 프로그램의 내용은 뭐냐면 전국 노래자랑 40주년을 기념하고 송해 선생님이 33년 동안 그 사회를 맡아온 것을 기념하는 그러한 무대로 꾸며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미스터트롯 7남자 중에 4남자가 전국 노래자랑을 통해서 등용한, 세상에 얼굴을 알린 그런 사람들입니다. 첫째 누구냐면 임영웅 씨는 2016년도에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받았고, 또 2008년도에는 김희재 씨가 최우수상을 또 받았고, 2018년도에는 정동원 군이 색소폰가 나와서 활약을 했고, 이때 무슨 상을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2009년도에는 이찬원 군이 최우수상을 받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전국 노래자랑 출신들이 오늘 미스터트롯 7남자 중에 3남자가 있고, 또 영탁 씨와 장민호 씨는 전국 노래자랑의 초청 가수로 출연했던 그러한 인연이 있어서 이 6남자가 출연을 합니다. 전국 노래자랑 40주년 기념 송해 선생님 MC 33년 기념을 하는 프로그램에 이 6남자가 출연을 합니다. 이게 2회로 편성이 돼서 나간다 그럽니다. 23일 날 방송이 되고 30일 날도 방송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 7남자들이 출연하면 무조건 2회 이상 편성이 됩니다. 2주 이상. 그거는 뭐냐? 그만큼 인기가 있고 시청률이 잘 나오기 때문에 2주 동안 방송을 내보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아는 형님이라고 JTBC, 요 프로는 젊은이들에게 인기 있는 프로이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들은 잘 안 보시는 프로그램일 수도 있습니다. JTBC입니다. JTBC에서 9시에 이 7남자가 다 출연을 해서 벌써 2주 동안 출연을 했습니다. 2주 동안 출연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23일 날 방송되는 프로그램이 가장 우리 어머니들 취향에 맞는 편일 겁니다. 23일 9시 아는형님, 이때 이제 짝을 여기는 누가 출연하냐 하면은 그 강호동 씨, 이수근 씨, 김희철 씨, 그 이상민 씨, 뭐 또 김영철, 서장훈 이런 분들이 저기 고정 출연자고, 이 사람들하고 이제 짝을 이루어서 노래 경연을 부르는 것이 이날 방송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거 재밌을 거니까 좀 챙겨 보시고요. 그러니까 6시에 불후의 명곡 보시고 9시에 JTBC 보시고, 그게 끝나면 10시 55분, 거의 11시가 다 돼서죠. 여기에는 MBC에서 하는 전지적 참견 시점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것도 젊은이들이 주로 보는 프로그램일 겁니다. MBC에서 10시 55분에 하는 전지적 참견 시점. 이 프로그램은 뭐냐면 매니저와 연예인의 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니저가 그 연예인의 사생활을 일일이 폭로도 하고 서로 협동하고 이러는 프로그램이 컨셉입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은 누가 나오냐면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하시는 이찬원 씨가 출연합니다. 혼자 예능을 단독으로 출연하는 첫 번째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이찬원 씨하고 이찬원 씨 매니저가 나와서 이찬원 씨의 여러분들이 사생활이 좀 궁금하시잖아요. 무대의 뒷얘기가 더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이찬원 씨의 사생활을 폭로한다 그럽니다. 폭로라 그래서 뭐 나쁜 의미가 아니라 이찬원 씨가 평상시의 생활은 이렇습니다 하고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서 잘 챙겨 볼 텐데 저만 보지 않고 이 미스터 트롯의 일곱 남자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그냥 미스터 트롯 뭐 사랑의 리퀘스트, 뽕숭아학당 이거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들이 지금 예능 전 프로그램에 초청이 돼서 방송을 출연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이들을 보면서 기뻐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유튜브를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23일 토요일입니다. 23일 토요일 6시 5분에는 채널 7, KBS 채널 7의 불후의 명곡 전국 노래자랑40년 기념 방송에 이들이 일곱 남자가 여섯 남자입니다. 김호중 씨는 이제 이 프로하고는 인연 관계가 없기 때문에 여섯 남자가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보신 다음에 9시에는 JTBC의 아는 형님의 일곱 남자가 몽땅 출연해서 노래 대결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보시고 10시 55분에 MBC의 채널을 돌리셔서 전지적참견시점 이찬원과 이찬원 매니저가 단독으로 이찬원이 출연해서 이찬원의 사생활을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미스터 트롯을 사랑하는 저희 유튜브 시청자들과 함께 이 프로그램을 즐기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러한 안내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의미가 있다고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